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변형 T벨트 웹이 적용된 12.75인치 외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알록달록한 배색의 팔레트 에디션이다 보니까 외야 글러브로는 되게 자연스럽고 오히려 화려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모양도 이렇게 생겨 있어서 둘 하나하나 착수, 하나하나 하나 착수 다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외야 글러브이기 때문에 둘 하나하나로 착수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둘 하나하나로 작업을 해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공 쏙쏙 잘 잡히고 핸들링 좋고 너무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글러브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펠트라든지 가죽은 전반적으로 힘이 있고요. 꽤나 탄탄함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끈피 역시도 두툼하면서 튼튼하고요. 이게 흔히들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매장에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보던 그런 글러브처럼 되게 부드러울 거야, 금방 쓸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금방 쓰시는 거야 취향에 따라서 쓰시는 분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꽤나 하드합니다. 꽤나 하고 튼튼하고. 그래서 저도 테스트로 많이 쓰고 있고 캐치볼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회인야구 할 때 쓰고 있는데 매번 저거만 주구장창 쓰지 않기 때문에 저걸 여태까지 테스트 해봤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잠깐 잠깐 썼을 때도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냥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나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이 쓰기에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고요. 모양도 이쁘게 잘 나온 제품이라서 아마 길들이기 하고 쓰시면 정보치고 쓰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았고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 글러브의 느낌 그대로 살렸고 둘 하나 하나 착수했을 때 이런 느낌으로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잡히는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움직여집니다. 소리만 들어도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펠트가 굉장히 탄탄하고요. 바닥면은 그에 비해서는 부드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공은 툭툭 들어옵니다. 길들이기를 했고 부드럽게 되어 있긴 하지만 포켓이 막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바닥이 볼록 들어가 있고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본인이 주로 받는 공 위치대로 캐치볼 계속 해주시면 점점 점점 쓰기 좋은 그런 편안한 글러브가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욜로 잡는다고 해도 잡히고 이렇게 어느 부분으로 잡는다고 해도 잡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쓰시는 분마다 손 사이즈가 다르고 공 잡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캐치볼 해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이렇게 위로 올려 잡으시던지 아니면 밑으로 내려 잡으시던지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편한 대로, 공 잡기 편한 대로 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색 포구면에 부분 부분 다양한 컬러가 적용된 제품이고요. 웹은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착수는 둘 하나 하나로 하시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런 느낌, 한 3칸에서 3칸 반 내려온 느낌이고, 공은 전반적으로 다 잘 잡힙니다.
그래도 새 상품은 새 상품이기 때문에 이게 쓰던 것처럼 막 너풀거리거나 공이 쏙쏙 박히거나 하는 느낌은 좀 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맞게 조금씩 만져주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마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 없이 잘 들어오고요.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면 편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변형 TBL2에 적용된 외야수 글러브 12.75인치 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